네, 지금은 치앙마이의 올드타운에 있는 한 호텔이고요. 처가댁 식구들이랑 방금 막 이별을 해가지고 이제 카메라를 켰고, 어, 저희가 유럽에서 태국으로 넘어오면서 영상을 거의 안 찍었거든요. 맘 편히 놀고 맘 편히 먹고 푹 쉬었는데 이제 이별을 했기 때문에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 개월 만에 식구들 만나서 되게 시끌벅적하고 되게 재밌게 재밌게 잘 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치앙마이에서 여행을 끝내고 방콕으로 넘어가거든요. 오늘 저 밤에 이제 곧 넘어가는데, 어, 그래서 방콕으로 가는 방법이 비행기 타는 게 있고 기차도 있고 버스도 있는데, 기차는 자리가 없어서 야간 버스를 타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열 시간 걸려?
나름 고급 버스여서 물이랑 간식도 주고 중간에 밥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승무원도 있다는 후기가 있는데 그거는 직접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출발! 네, 저희는 바로 치앙마이 삼 번 터미널로 왔고요. 겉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그리고 처가댁 식구분들 오신 김에 이제 필요 없는 겨울옷이랑 이런 짐들을 싹 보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쪽 어깨로도 <laughs> 배낭을 가볍게 멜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아.
해피 해피.
응.
아, 여기다. 일단 여기다 짐을 두고. Hello, สวัสดีครับ. 응?
Nine thirty platform three outside turn left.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 ครับ.
Thank you.
티켓 바꿨는데 이 왼쪽에 있는 건 버스 티켓이고 가운데 있는 게 이제 식사 티켓, 그리고 이거는 이제 회수해 가는 티켓, 이렇게 세 장으로 돼 있거든요. 중간에 밥도 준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탈 버스입니다. สวัสดีครับ. 안내까지 해주시네. <laughs> 버스에 안내라니.
ขอบคุณค่ะ 모칫. ขอบคุณค่ะ. 그 방콕의 모칫 터미널. 담요도 있네. 담요도 있습니다. 담요. 이거는 조명이고, 음, 충전, 오, 오, 어, 좌석이 진짜 넓고, 어, 담요도 주고 좋네요. 여기에, 오, 여기가 옆으로는 엄청 좌석이 넓고 좋은데 밑에 발, 다리 받침대를 이렇게 피면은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다리를 발 받침대는 안 쓸 것 같고 그냥 이대로 누워서 가는 것 같아요. 방콕에서 뵙겠습니다. 가,
เส้นอะไรจ๊ะ
투, 가.
안 먹을래?
이거 미쳤다.
왜? 맛있어?
이거 먹어봐.
엄청 맛있어?
다 먹어. 근데 좀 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정도 달려서 어디 휴게소 도착했는데 갑자기 밥 먹으라고 막, 음, 지금 새벽 두 시 반이거든요.
새벽 두 시 반에.
자려다가 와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장난 아닌데?
존맛탱.
음.
버스 타고 가시는 분들은 너무 피곤해도 꼭 내려서 함께 하고 가십시오.
한 그릇 더, 한 그릇 더 달라고 좀.
이제 다섯 시간 정도 더 가면 방콕에 도착을 하거든요. 아직도 그 국수의 여운이 남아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일단 다섯 시간 좀 더 자고 방콕에 도착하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만준아, 물어나 볼까? Hello. Here.
Tuk tuk.
How much?
Uh, three hundred fifty.
Sorry?
Three hundred fifty. Three hundred fifty.
three hundred fifty?
Yeah.
아, no, no, no.
얼마 나왔어?
You okay?
No, no.
거기서?
팔십.
팔십?
음, 계속 잡고 있는 중인데 안 잡히네. 어, 치앙마이를 떠나서 이제 방콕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지금 이제 숙소 가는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 잘 안 잡히네. 방금 한번 가격이나 보려고 물어봤더니 삼백오십 바트 달라 그래서 몸서리 치면서 도망쳤어.
รถติดมากเลยรถติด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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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ที่ ที่ ที่ฮันเน็ต ไปสี่
You, you too. No. No.
รถติด รถติดมากอ่ะ two fifty อ่ะ two fifty
We don't hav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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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fifty บาท two fifty เอง
처음에 이백이라고 얘기해서
ที่
맞아?
이백십, 십, 십만 더 달래.
ten บาท
맞아? 해봐.
ten บาท
오케이. 어, 겨우 택시를 이백에 타고 왔는데 도착했더니 막 삼백 달라고 헛소리를 해가지고 얘기하다가 그냥 이백십 주고 보냈습니다. 숙소 체크인이 두 시에 돼서 다섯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거든요. 아, 엄청 많이 피곤하지는 않아서 근처 카페에서 편집을 좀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뭔가 여행을 하러 가고 관광하고 하기에는 좀 피곤한 상태라서 바로 앞에 길 건너에 카페가 있어서 일단 거기 가보려고요. 다섯 시간을 버티고 <laughs> 드디어 숙소로 들어왔습니다. 깔끔하다.
응.
이건 뭐야?
그냥 깔끔하네.
응,
음. 아, 오늘은, 오늘은 여행 계획이 없이 그냥 쉬는 날이라 어, 편집하면서 쉴 거고 이따 저녁 먹을 때나 나갈 것 같습니다. 숙소 근처에 팟타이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팟타이, 팟타이. 진짜 숙소 도보 삼십 초 거리. 사와디카. 투, 아. 양을 주다 말았다. 양을 주다 말았어.
내 양은 다시 봐도 기억나는 이야기.
뚜벅 뚜벅이 세계를 여행하는 지구뚜벅이. 뚜벅 뚜벅 뚜벅이 세계를 여행하는 지구뚜벅이. 뚜벅 뚜벅 뚜벅이 세계를 여행하는 지구뚜벅이.